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여름 콘사를 보여드릴게요. 둘 다 이태리 콘사고요. 이거는 파스텔 보라색, 그리고 이거는 밝은 형광 연두색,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좀 가늘어서 어, 이렇게 단독으로 여름 옷을 뜨셔도 되지만 다른 실에 섞어서 뭐 울이라든지 간절기 실이라든지 여름실에 섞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색이 너무 예쁩니다. 예, 이거는 파스텔 보라색이고 좀 가늘어요. 그래서 만약에 모사용 코바늘 사 호에서 오 호 정도 사용하신다고 하면 이거 여덟 가닥, 예, 모사용 사 호, 오 호가 이거 여덟 가닥 정도, 예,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콘수가 많지 않아서 제가 좀 저렴하게 올려 놓을게요. 그리고 이것도 가는데 저 보라색보다는 이게 조금 더, 예, 굵어요. 그래서 한 여섯 가닥을 모사용 코바늘 사 호, 오 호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연한 컬러는 뭐 이쪽 계열하고도 맞지만 아이보리색, 베이지색, 뭐 연한 핑크색, 예, 그런 컬러에 같이 섞어서 뜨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색이 잘 맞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실버 그레이라든지 뭐 회색, 예, 그런 계통하고 잘 어울리는 색이라서 뭐 단독으로 뜨셔도 좋지만, 예, 겨울 실들에 이렇게 같이 섞어서 굵기라든지 뭐 힘 조절 그런 거에 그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